그래서 이 핵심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문제부터 보시죠. 워낙 많이 나왔던 문제죠. 이게 뭐예요? 이제 관로막 문제죠. 그래서 뭘 구하래요, 지금? Q2와 얘를 구하랍니다. V2. 그렇죠? Q2와 V2를 구하래요. 그럼 Q2와 V2를 구하려면 우리는 먼저 공식을 뭐를 알고 있어야 됩니까? 이 문제에선? 그쵸? 이 공식을 알고 있어야죠. 맞나요? Q는 AV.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유량이라는 놈은 면적에다가 유속을 곱하면 된다라고 했고요. 이 들어오는 유량 QT는, 그죠? 위로 가는 유량 Q1과 아래로 가는 유량 Q2 두 개의 합과 어떻다? 같다라고 했습니다. 이게 같다 그랬죠. 그쵸? 즉 지금 나는 Q2를 구하려면 결국 총 유량 QT에서 뭐를 빼주면 된다? Q1을 그냥 빼주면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그럼 뭐가 나옵니까? 여기에 Q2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Q2를 먼저 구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Q토탈은 지금 여기 D, V, D, V가 다 나와 있으니까 각각에 대한 Q토탈과 Q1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럼 Q토탈부터 구해보겠습니다. 총 유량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총 유량은 4분의 파이. 어차피 지금 단위를 다 메타로 구해야 되기 때문에 요 미리가 필요 없다 그랬죠, 항상. 그래서 0.2의 제곱. 그죠? 곱하기 2죠, 2. 2. 유속이 2입니다. 2. 해서 총 유량 Q 토탈 값을 구해주시는 거죠. 그죠? 그럼 얘가 몇이 나오냐면 대략적으로 0.0628이 나옵니다. 그쵸? 그래서 똑같은 방식으로 Q1을 구해주면 Q1도 마찬가지죠. 4분의 파이에 0.1의 제곱에 3. 그쵸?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도 뭐가 나와요? 여기서 유량값 하나가 나옵니다. 자, 유량값이 나오는데 여기 0.0235가 나올 거예요. 맞나요? 그럼 Q2는 어떻게 하면 돼요? 두 개 빼주면 된다 그랬죠? 네, 빼서 답 구해주시면 되겠죠? 요게 0.0393 정도 나옵니다. 맞습니까? 근데 답으로 쓸 때는 얘를 어떻게 써야 돼요? 0.04 이런 식으로 이따 답으로 쓸 땐 표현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V2는 Q2가 나왔으니까 제가 요 공식 알고 있으라 그랬죠? 그쵸? 해서 대입을 해주시면 요게 이제 몇이 나오냐면 2.22 정도 나온대요. 그죠? 0.0393 여기 대입해 주시고, 그리고 D는 여기 나와 있죠, 지금. 여기 150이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같이 정리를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항상 문제를 푸실 땐 계산 과정과 답, 그죠? 명확하게 쓰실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제가 계산 과정과 답 넣어놨으니까 한 번 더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나요? 됐나요? 그러니까 1번 문제는 제가 봤을 때는 나와준다면 학생들 입장에서는 너무 좋은 거지, 그지? 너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다. 근데 그만큼 또 중요한 문제기도 하다. Q는 AV에 관한 공식을 통해서 푸는 문제는 워낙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2번 문제 보겠습니다. 2번 문제. 자, 그림과 같이 물이 흐르는 배관의 A점은 직경 50mm. 그죠? 압력은 12kPa이에요. 여기가. A와 12kPa. B점은 직경이 50mm죠. 그죠? 직경 똑같습니다. 압력이 11.5kPa이랍니다. 자, C점은요. 직경이 30mm 조금 줄어들었죠. 그죠? 압력이 10.5kPa이며 유량은 어디서나 몇이랍니까? 지금 5랍니다. 그쵸? 자, 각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했어요. 그럼 물음에 답할 건데 이 문제가 우리가 이제 물을 뭐를 통해서 구하는 거라 그랬죠, 항상? 그렇죠. 이것도 항상 똑같이 나온다 그랬죠? 베르누이, 베르누이. 쓸 때 왜 이렇게 썼죠? 이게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베르누이. 이렇게 돼 있죠. 그쵸? 얘를 통해서 이제 우리가 구할 거예요. 그럼 수정 베르누이는 공식을 이렇게 쓸 수 있어야겠죠. 저는 이거는 이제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학생들이. 왜냐하면 학습을 웬만큼 하신 분들일 거니까 지금. 아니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런 공식 정도는 꼭 암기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정 베르누이 공식에 가보면 얘가 들어가 있더라, 요거. 손실. 그죠? 그래서 이번 특강은 문제풀이를 중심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혹시나 들으시다가 의문사항 있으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 하셨죠? 그래서 문제를 집중적으로 풀 겁니다. 자, 됐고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 건데 1번 문제부터 볼까요? 1번 문제. 1번 문제에 가보면 뭐를 구하래요, 지금? A 지점에서의 유속을 구하랍니다. 그럼 A 지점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되겠죠, 여기. 보이십니까? 그럼 여기 지점의 유속을 구하려면 우리는 50이라는 직경을 알고 있고요. 그리고 유량을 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무슨 공식을 사용할 수 있냐면 Q는 AV 공식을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유속 VA는 파이 DA의 제곱분의 4Q. 맞습니까? 이거 활용할 수 있겠죠. 그러면 유량은 어차피 5고 파이에, 자, 방금 제가 직경이 50mm라 그랬죠. 그럼 요게 이제 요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아까 틀림없이 Q의 단위가 얘였습니다. 얘. 근데 리터를 그냥 쓰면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돼요? 10의 마이너스 3승으로 바꿔줘야죠. 맞나요? 그래서 이런 것도 같이 정리를 좀 하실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어차피 지금 여기 갔을 때 얘의 제곱 미터로 바꿔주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0.05가 되겠죠. 거기 제가 표현해 놨듯이 0.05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문제에서 미터로 바꿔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럼 여기에 이제 뭐가 나와요? 유속값 하나가 나옵니다. 그쵸? 자, 유속이 몇이 나옵니까? 2.55가 나옵니다. 네, 하나 나왔죠. 그쵸? 그럼 여러분들 VC도 구해볼까요? 구할 수 있겠죠? 파이 DC의 제곱분의 4Q. 어차피 Q는 보존의 법칙에 의해서 동일할 거고, 맞습니까? 뭐만 바뀌는 거예요, 지금? 직경만 바뀌는 거죠? 자, 직경이 30mm네요. 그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요게 이제 몇이 됩니까? 계산기를 눌러주면 7.07이 나올 거예요. 그죠? 그래서 뭐 유속 구하는 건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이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문제가 여기서부터인데, 여기가 이제 뭐를 사용하는 거예요? 수정 베르누이를 사용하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손실수도를 구하는 문제거든요. 그럼 마찰 손실을 구하래요. 마찰 손실을 구하랍니다. 그럼 우리는 얘를 구할 수가 있다. 요거 HL. 맞습니까? 그럼 HL은 자, 다 넘겨줘 보면 아까 수정 베르누이에서 이런 게 되죠. 감마분의 PA 마이너스 PB. 그죠? 플러스 2G분의 V1의 제곱 VA 마이너스 VB의 제곱. 그죠? 그냥 정리를 하는 겁니다. 플러스 ZA 마이너스 ZB 얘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아까 그림상에서 틀림없이 A 지점의 압력, B 지점의 압력도 나와 있었고, A 유속, B 유속, A의 위치수도 B의 위치수도 다 표현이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VA와 VB는 어차피 같아요. 왜냐하면 아까 그림에서 보이듯이, 그림에서 보시면 여기 보세요. VA와 VB는 같을 수밖에 없는 게 직경과 뭐가 같습니까? 유속이 같잖아요. 그죠? 아, 직경과 유량이 같잖아요. 그러면 뭐가 같을 수밖에 없습니까? 유속이 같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V는 파이 D의 제곱분의 4QA에서. 맞나요? 그러니까 결국은 얘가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림에서 보시면 A와 B의 위치가 10m로 동일하죠. 위치수도가. 즉 얘도 어떻게 됩니까? 사라지는 거죠. 이것도. 그럼 우리는 뭐만 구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 얘만 구하면 된다라는 거네. 맞나요? 그러면 HL은 결국 여기가 킬로파스칼로 위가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아래다가 비중량을 키로로 넣을게요. 9.8분의. 자, 위쪽에 킬로파스칼이 12 마이너스 11.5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맞죠, 여러분들? 해서 계산기를 눌러주시면 수두값 하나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3번 정답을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고, 자, 이제 4번 문제, 4번 문제. 4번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뭐를 구하래요? A와 C 지점 간의 마찰 손실을 구하랍니다. 그럼 결국 식을 어떻게? HL은 감마분의 PA-PC, 그죠? 플러스 2G분의 VA의 제곱 마이너스 VC의 제곱 플러스 A-ZC라는 건데, 맞습니까? AC는 어차피 나와 있었고요. 여기 A와 C 10.5 이렇게 나와 있었죠. VA와 VC는 여기서 구해놨죠. 그러니까 얘가 나가면 얘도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1번, 2번이 상당히 중요한 조건이 됩니다. 얘를 잘 구해야 얘를 구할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얘는 어떻게 될까요? ZA가 아까 10m였고 ZC가 몇 m였어요? 제로였죠. 그죠? 결국 10을 여기다 넣어주셔야 된다는 거. 됐나요? 그래서 이런 것도 같이 정리를 좀 해주시면서 넘어가 주시면 되겠죠. 자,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답을 또 4번도 구해보시면 되겠죠, 이제. 자, 그럼 같이 한번 구해볼까요? 어차피 얘 같은 경우는 방금도 얘기했지만 HL은, 그죠? 9800인데 그냥 9.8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어차피 키로니까요. 키로니까. 그래서 여기 가보면 12-10.5라고 되어 있고 2 곱하기 9.8 되어 있고요. 맞나요? 2 곱하기 9.8 되어 있고, 그리고 유속도 각각 다 나와 있었죠. 2.55의 제곱에 7.07의 제곱. 그죠? 아까 여러분들 요거 각각 구해보시면, 그리고 위치수두가 10-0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럼 HL이 몇 메타가 나옵니까? 7.93m가 나옵니다. 됐죠? 그래서 3번과 4번에 대한 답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